자, 요거 들어왔고요. 요거 지금 십구 레펠 벽도는 마도사, 불칸은 뽑았네요. 불칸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뭐, 아, 오브구나. 무기가 오브네. 어, 아, 구전스 오브. 알겠습니다. 풀전스 오브네요. 풀전스 오브. 레벨 팔십팔 렙이고 십구 레펠입니다. 혈은 육삼팔에 사이구 육백구십이고 구티네요. 구티. 축은 아니고 일반 구티. 방삼의 어지리 칠칠칠칠 칠칠 올칠악스에다가 육육눈에 칠칠구에 십펜에 사내기 육명갑 여공 오펜타 모데밀 리더길 더블이 치명 구 퍼센트 블록 이 팔십팔 렙이고요. 아뎀 오오삼에 칠일오에 치명 이육일 더블 이오육에 트리플 구십구 요즘은 사팔일에 시즌 육삼공 육백삼십, 육백십, 육백삼십, 육백삼십 맞네요. 얘네는 삼백이십일이고 힐이 삼칠일이네요. 힐이 삼칠일이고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어, 엘카 이 차에 삼 승이고 불칸 이 차에 삼 승이네요. 둘 다 있고 아울 초월 일 승, 에르 초월 일 승, 라그라가 또 두 마리라서 또 불칸 도전 되네요.
당신이
사팔, 십이, 십육, 이십, 이사, 이팔, 삼이, 삼육, 사십, 사십사 전설.
인간의 오늘은 기분이 좋으니까.
일단은 네 개, 일곱 개, 여덟 개. 일단 여덟 개에다가 일, 이, 삼, 사, 오, 팔, 십, 십육, 이십, 이십팔, 삼십, 삼십오 개.
가장 낫고 황제의 혈통을 나 당신이 가야 할 길을 알려드릴게요.
날 고용할 돈은 충분.
어, 전설은 이 승 두 개, 셋, 넷, 이 승 네 개에다가 일 승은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홉 개.
당신이
영웅 풀에다가 도끼까지 다 돼있네요. 초, 올, 초, 올승이고. 뭐, 핵이 풀이겠죠? 이게 풀이고.
아우라가 있는데 그 아직 일 단밖에 안 돼 있어가지고 삼 단이 안타운 쓰고 있네요. 일정이고 안 삼 단, 린 삼 단, 갈 삼 단이고 아우라 두 개 신화 넣으면 되겠죠. 어, 십팔 전이네. 올융에다가 올일정이네요. 올일정. 올일정 계정이고 영웅은 여섯 개 빠지고요. 융합은 또 다 돼 있고요. 올융에다가 이융합, 아, 올융에다가 이정령, 희귀는 사팔구, 희귀 아홉 개 빠지고요. 팀컬렉 팔십일 점 팔, 팀컬렉도 좋네요. 구십오, 구십사, 팔십일에다가 영컬이 이삼칠 개, 오십사 퍼센트. 이메도 칠육, 영구 뭐 당연히 풀이겠죠. 당연히 풀이고. 호는 백이고요. 칠십사, 이십일, 이십팔, 삼십, 삼십이 전설. 삼십이 전설에 스물일곱, 서른네, 사십일, 삼십, 아, 올 마이너스 일이네. 근데 이것도 다 될 것 같은데? 어, 거의 다 끝났네. 이렇게 돼 있고요. 거의 다 끝났어요. 칠각풀 아니면 팔각풀일 텐데 뭐. 사, 오, 육, 칠, 팔각풀이네요. 그럼 팔각풀 계정에다가 십, 십, 십에 이 단계. 아마 내실이 좋아가지고 못해도 최소 칠 아니면 팔이라서 칠육칠 일 단계고, 마스터 팔팔칠에다가 여기도 팔오팔이고요. 삼육, 칠, 파르나수, 팔각풀에 파르나수 계정이고 육삼이고요. 서약은 오삼에 사삼이고요. 근데 마지막 게 육삼입니다. 요거. 음. 숙련도는 잘 돼 있네요. 요거 하나 정도 바꾸려고 대기 중이고, 구제 지금 없으니까 안 바꿔도 되고요. 요것도 지금 내성 내성 사 퍼센트가 붙었네. 팔도 에이표도 뭐 색깔 얼추 맞춰놨고요. 다. 요게 지금 오브가 롱스프레이 구전스입니다. 프릴 포함이고 파이널 포함이에요. 그 다음에 오면코에 이머디에 임팩토까지 다 있어요. 신화시키면 없는 거죠. 음. 캐논이 영스프레 이전스, 이차지랑 블래스트밤, 불밤 이, 불밤 삼, 그 다음에 이머, 임페까지 있고요.
마도사 영스풀에 사전스네요. 스킬이 많네요. 베어카우스, 브라, 스티, 오전스네. 리스투. 그 다음에 임페 어소까지 있고요. 임페 어소. 오브 프레이 있을 거고, 영스풀에. 아, 오브죠, 이거. 음, 석공이 지금 영스풀이고요. 활 하나제 영스풀. 레이도 영스풀. 단검도 한개제 영스풀. 블루버프 있고요. 다른 거는 없네요. 음. 서프까지 서른 개 다 있고요. 연계 서른여섯 개. 어택, 퀵, 포션 삼, 쓰러 삼, 이묘 위닝, 스턴 투, 에버, 스턴 레지 투, 호이트 투 다 적어둡니다. 서포트, 이베마인드, 메모리, 엠피 방어겠죠. 자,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전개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개. 전개가 열여섯 개입니다. 이게 많죠. 부적은 삼, 사, 오, 육, 칠 층 있고 성역 부적까지 있고요. 팔, 구, 십은 없고요. 그 다음에 영코는 삼구팔만에 신탁은 오오팔만. 전설 두 개, 영웅 두 개나 돼있네요. 음, 영웅은 십사, 십일, 십육 개. 오보가 뭐 많겠죠. 오보 다섯 개. 슬롯도 데미지 내성 무중 이 퍼센트, 마방호, 치추데모, 치명타 지적 사, 원치저 일, 치추뎀 사, 어, 오, 팔, 일. 영코는 지금 파축 무한의 아축 완성이고요. 파고는 이완이고. 몸도 돼요?
몸 따로 되는지 말해주세요. 칠풍용까지 있고. 아, 몸 따로 돼요? 그러면 뭐 의미 없네요. 몸 따로, 따로 된다고 하니까 템은 뭐 의미 없어요. 그래도 무기는 각인이니까 아르카나 시길이랑 영템은 뭐 의미 없고 사옥타까지는 있긴 한데 각인으로 팔 세이크리디움, 요거 재료는 뭐 도매 플랜트 있고, 그 다음에 아르카나 시길까지. 옥타벨트 이거 사짜리 뭐 의미 없고요. 그러면은 나머지들 삼십, 삼십오, 이오. 아, 이거 사, 초월이니까 삼십 잡을게요. 오만 올려서 삼십, 육십, 구십, 백이십, 칠십, 삼만 오천. 짜투리들 삼천, 사오, 어, 빼게 뭐 요것도 많긴 한데 구백칠십 개에다가 요것도 이천칠백 개, 저런 거는 뭐 의미 없고요. 재료는 돼 있나? 재료는 해놨긴 해놨네. 사, 오천, 오천에다가 뭐 만원 잡고 이십 추가하면 되겠네요. 이십오까지 추가할게요, 뒷자리. 그러면은 어, 칠십 잡고 요거 이십이라고 치면은 요거 사십이죠. 그러면 칠십이니까 백이고요. 이백이십에 이백구십에 삼백십. 힘이 삼백십이고요. 어, 삼백 잡을게요. 헷갈리니까. 잠깐만요. 본주형이랑 가격 물어보고 있어요. 본주형이 가격 정하는 겁니다. 천이백에서 천오백이고요. 아니야? 어, 말해주세요. 편안하게.
아, 오케이요. 오만 천삼백. 백만 올려서. 자, 요렇게 합니다, 형들. 그 풀전스에다가 스킬이 많거든요. 이 마도사가 위에 가자. 어, 구전스, 오전스, 이전스 있습니다. 영, 정계도 많고. 어, 요렇게 올립니다, 형들. 풀전스 템컬렉 팔십이짜리 팔각풀의 파르나수 계정. 실은 뭐 조수 씁니다. 가격은 어차피 본주형이 정한 거고, 안 팔리면 알아서 내릴게요. 뭔 말인지 알죠? 어, 뭐, 알아서 내릴 거니까 신경 쓰지 마십니다. 그래서 다 형들, 다 주인들이 알아서 합니다. 음. 자, 요거 일단은 뭐 바로 살 수 있는 사람은 없겠죠. 어, 이팔칠육으로 올려둘게요. 가격대가 있으니까 이팔칠육 번으로 올려두겠습니다. 이팔칠육 번.